중간, 영등포 신도림 중간이거든요, 여기가요. 근데
영등포에서 근데 신도림까지 이 더운 날에 걸어가시려 했어요?
네.
<gasps>
아, 다리를 좀 이거 접질렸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뼈다고 하나 그래가지고.
아, 깜짝놀랐어요.
놀랬죠?
예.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착해 보여요.
네.
그래가지고 노크랬는데 깜짝 놀래고 내가 또 미안한 거예요.
예. 아유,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놀랬죠? 죄송해요.
아, 선생님, 아, 죄송한데 안전벨트를. 아, 예.
그럴까. 복 많이 받으세요. 착하신 분. 네, 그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예, 갑자기 문을 누가 두들기길래 저는 그래서 내 차에 무슨 문제가 있나 했어요.
네네네. 아니. 그리고 내가 또 부딪힌 줄 알았구나, 또. 아이고, 죄송해요.
네네네네.
네.
아예 아닙니다.
걸어서는 한 20분 가거든요. 제 다리로 천천히. 근데, 너무 막 급해서 용기를 냈지, 제가.
아유. <gasps> 아유, 잘하셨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러니까 안 더울 때는 괜찮은데 더우니까 힘든 거예요.
아유, 그럼요. 지금 날씨에 큰일 나세요.
20분 가는 게. 네, 네. <laughs> 쓰러져, 잘못하면, 그죠? 예, 예.
예, 지금 36도 뜨거든요, 차 온도가. 그러면은 체감상 거의 40도 가깝다는 건데.
네, 네. 막, 예, 땀이 쭉쭉 나요.
그러니까.
집은 광명시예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하철 타서 대림에서 갈아타고 또 7호선 타는 거야.
예예예.
그렇게 하려고 해요.
그러면 제가 어디서 내려드리면 될까요?
지금 편하신 대로 내리시면 돼요.
지금 여기 괜찮을까요?
네네네.
그럼 제가 일단 여기 건너서 저기서 횡단보도에서.
예. 조심하셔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젊으신 분인데 차를 좋은 거 타고 되게 능력 있으시네. 그죠? 네.
<laughs> 아니, 아니.
딱 봐도 젊으신데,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저 37살입니다.
아, 근데 그렇게 안 보이는데, 잠깐만. 가만있어 봐라. 그랬더니 근데 37이에요, 진짜로?
네.
27이 아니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구나. 아니, 근데 얼굴이 애기 얼굴이고, 진짜 37이에요?
아, 예. 네.
아유, 그렇게 안 보이는데, 얼굴이 애기 얼굴인데, 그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꽃미남.
감사합니다.
그래서 탤런트 해도 되겠다.
아이, 아, 감사합니다.
잘생겨서. 혹시 탤런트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쪽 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딱 그렇게 왔거든요.
<laughs> 아유, 여기서 내려드리겠습니다.
잘생기셔가지고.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조심히 가세요.
1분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네네, 아, 천천히, 천천히 내리세요.
아, 그럴까요? 천천히 내릴게요.
네네, 천천히 내리세요.
너무 감사해요. 네네네.
건강하세요.
아우, 고맙.
네.
잠깐만요.